그 다음에 이제 그 영상을 만들어서 촬영을 하고 나서 편집을 해야 돼요. 그냥 찍어놔서 가만히 내비두면 그 영상에 대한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영상을 잘 포장을 해가지고 남들한테 보이게끔 이제 홍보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영상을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될까라는 거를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에다가 음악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자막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뭐 자기가 좀 필요한, 예를 들어서 수 있게끔 그런 어플로 깔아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빨리 와. 일 층, 일 층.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에스엔에스 영상, 그 다음에 인스타 이렇게 해서 사 종 세트로 지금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어, 틱톡에서도 호응이 되게 좋아요. 몇백 명씩 쭉쭉 보고 있는데, 물론 이제 개중에는 좀 덜 본 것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올려가지고 다 크게 하는 것보다는 여기 계시는 그냥 남들 다 맡겨버리면 홍보가 안 돼. 이따가 저 설명드리겠지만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 블로그, 틱톡 항상 내 가게가 어디 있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그리고 영상 올려놨던 내용들이 쭉쭉 떠요. 거기에 자기 거를 찾아가지고 주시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칠 번 홍보의 난이도하고 홍보 사례, 여덟 번째 이제 홍보 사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빨리 해야 돼요. 핀 이런 거보다는 시집이 빨리 해서 내 거를 터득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간략하게 이제 넘어갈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지금 영상을 하는 목적은 우리 나이대가 지금 뭐 한 서른 대에서 오십 대 뭐 그런 선이지만 젊은 층에서 많이 영상을 또 선호하고 특히 또 사진보다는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동영상은 문자 이미지보다는 훨씬 강력한 수단이다 그랬는데, 이 사진에 보면은 보통 이제 사진 찍고 밑에다가 텍스트 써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에다 올리면은 정지돼 있잖아요, 화면이. 그런 거보다는 영상으로 움직여가지고 거기에 감성을 좀 넣어서 어떤 그거를 딱 보고, 아, 저 집에 꼭 가야 되겠다 라는 그 내용을 좀 첨부를 해줘야 돼요. 무조건 그냥 쫙쫙 찍어가지고 영상 올리는 거는 목적이 아니고, 예를 들면은 춘천 닭갈비나 뭐 우리 강남 동태찜 있다면 강남 동태찜을 찍기도 있지만 그 강-, 강남 동태찜에 대한 그 준비 과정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숨은 이야기라든가 이런 거를 살짝 감정을 건드려가지고 영상에다 첨부해주면 고객들이 보시, 보기에는 아, 강남 동태네 라는 거를 메시지로 영상에다 집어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올려놔도 호응이죠. 이 저쪽에 그 뭐, 뭐 어디죠? 지능이네?
네,
지능이네도 마찬가지야. 보쌈을 만들었는데 저 홍보해주세요 하고 그냥 텅 던져놓으면은 의미가 없어요. 보쌈도 멋있게 만들어 놓고 디스플레이도 해놓고 그 다음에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어서 이왕 올려놓은 음식은 그럴듯하게 만들어놔야 돼요. 지금 딴 데 그 에스엔에스 보면은 푸짐하게 항상 차려놓고 막 찍죠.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다 깔아놔야 돼. 근데 그게 이제 물론 자기가 이제 초기 투자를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음식을 막 깔아놓든가 아니면 손님이 주문 받은 거를 많이 한 상에다 가득 차려놓고 이왕이면은 다 보내지 말고 일단 찍어요. 찍고 그거를 이제 에스엔에스에다 홍보를 하는 목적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 특히 또 이 기자분들도 오셨지만 기자님들께서도 가게 매장에 와가지고 뭐 홍보 좀 해달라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마지못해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그거 분명히 찍을 거예요. 찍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너무 허접해. 이 사진들 보면. 그러면은 고객들이 봐도 가질 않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기가 좀 어느 정도, 어차피 이런 데다 홍보하려면 비용이 들어가요. 오만 원, 십만 원. 특히 이제 체험단에 와가지고 막 꾸려나가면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 걸 감안해서 좀 푸짐하게 한상 차려주시면 체험단들이 오거나 아니면 기자분들이 와서 푸짐하게 찍은 거를 에스엔에스에다 올리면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네 번째는 브랜드 인지도 상승 효과예요. 보통 이제 유튜브, 요새 유튜브가 대세잖아요. 유튜브에 보시면 방탄소년단이라든가 자기네들이 막 놀고 취미하는 거를 에스엔에스에다 올려. 근데 그게 조회수가 막 엄청나요. 그게 뭐냐면은, 물론 뭐 유명 회사라도 그러겠지만 젊은 층들이 그걸 많이 선호를 한다는 거죠. 특히 이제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이제 목표치를 잡았는데, 보통 영상은 십오 초, 이십 초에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계시는 분들도 나는 굳이 길게 하려고 막 그런 생각을 갖지 마시고, 먼저 한 십 초, 십오 초 요 정도 선만 짧게 짧게 잡아가지고 그 안에 내용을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다소 아, 아까운 듯이 아쉬운 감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이것도 듣고 저것도 듣고 많이 듣고 싶은데 그거는 절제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음식하면 음식에 대한 그 디테일만 찍지 뭐 부엌부터 싹 찍어대면 엄청 길어져요. 영상을 길게 하면 사람들이 지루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딱 십 초, 십오 초, 조금 길면 뭐 한 삼십 초 내에서 이제 끝낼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영상을 딱 끝나면 디디디디 해서 딱 끝나면 한 십 초에서 십오 초면 사람들이 인식이 딱 들어와요. 아, 저기 딱 인식이 드는데 계속 올라가면은 이제 지루해. 이렇게 지나가다가도 이렇게 지루해. 그러니까 보통 한 십 초에서 십오 초가 딱 좋아요. 제가 오늘 영상 만들 것도 십 초에서 한 십오 초 정도 이제 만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영상은 공감 테스트예요. 그래서 이 공감이라는 거는 사실 이 간단하면서도 좀 복잡해요. 보통 이제 영상을 찍을 때 기획을 해줘야 돼요. 어떤 식으로 찍을 거야. 내, 내 매출을 올리게끔 하는 내용을 기본적으로 이제 글에다가 이렇게 작성해서 적어놔야 돼요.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찍어가지고 이렇게 톡톡톡 찍어서 올리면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아, 내가 매장을 오늘 춘천 닭갈비 찍겠다 그러면 첫 번째 간판을 찍어야 되겠다. 두 번째, 음식물을 찍어야 되겠다. 세 번째, 음식을 하는 걸 찍어야 되겠다. 이런 기획을 짜야 돼요. 맨 처음에 뭐 짜가지고 그거를 차례대로 내가 체크해 가면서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막상 딱 닥치면 뭐부터 찍어야 될지 몰라. 그럼 대충 그냥 통 찍어가지고 됐어? 한번 올려볼까? 그러면 어설퍼. 기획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획력이 있으려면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서 난 내 매장을 뭘부터 시작을 할 거고 뭘부터 해서 뭐부터 해서 뭐부터 끝나겠다 라는 리스트가 딱 나와주면 거기에 맞춰서 체크해가면서 찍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공감 콘텐츠는 아까 말했듯이 이제 그런 거예요. 공감. 어떻게 감성적으로 집어넣어서 그거를 포장을 할 거냐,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 회원님들은 자, 자, 자기의 이제 매장을 잘 포장을 해주는 것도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말이 빨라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죠? 시간을 너무 많이 걸려서. 스마트폰 카메라 이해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그 이제 이런 보통 우리가 찍는 거는 이제 이런 스마트폰으로 찍어요. 이 스마트폰이 이제 카메라에 있는 게 다 일로 돌아왔기 때문에 되게 쉬워졌어요. 그러니까 회원님들도 홍보하기가 되게 쉬워요. 사실 이거 하나만 다 끝나. 옛날에는 막 이게 비싼 카메라 들고 막 이렇게 했죠. 딱 보고 아, 나 저런 거 절대 만지지 못해 라고 인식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걸로도 다 가능을 하다. 이 안에서 다 끝날 수도 있다 라는 걸 일단 먼저 생각하시고, 어려움이 하나도 없다. 네, 무조건 쉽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나는 이거 되게 어려울 것 같아, 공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먼저 아, 영상 빨리 만들고 빨리빨리 올려놓고 빨리빨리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스마트폰에는 이 안에 이제 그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회원님들도 사진을 찍고 영상을 다 찍어봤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파워를 켜고 영상을 쭉 찍어서 쭉 찍으면 물론 이제 이 안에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찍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안에 또 더 설정으로 들어가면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찍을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설정해 놓고 찍으면 더 화질이 좋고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이제 카메라에 보시면 뭐 렌즈도 있고 배터리도 있고 후레쉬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있지만 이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제 취지가 있고, 간략하게 이제 알고 알아야 되니까 저쪽에 있는 게 이제 렌즈라고 해요. 저쪽에 큰 거, 빨간 것들. 그거는 이제 카메라에 비싼 카메라, 보통 뭐 디에스엘알 카메라라는데 그런 카메라를 렌즈를 껴가지고 쓰는 게 보통 저런 렌즈를 써요. 이런 것들은 여기 저 디에스엘알 카메라라고 요거 렌즈를 여기다 이제 뺐다 꼈다 해요. 그러면 이제 사진이 되게 잘 나옵니다. 비싼 만큼 다 잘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런 카메라는 밀러리스 카메라라고 해서 고급형으로 많이 쓰는 카메라예요. 이거는 이제 앞에도 렌즈를 좀 이렇게 꼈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이거보다는 덜 나오겠죠. 그렇지만 요새는 이제 간편하게 포켓용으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자, 이제 이런 렌즈들이 많이 호환돼요. 이런 데다가. 이런 데는 안 되죠. 이거 틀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카메라는 간, 간략한 이제 원리를, 원리가 있어요. 이 카메라가 이게 이제 body다. 카메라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렌즈를 달겠죠. 요 렌즈를 왜 달아 있느냐? 여기에서 빛이 들어오겠죠? 화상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빛이 들어오면 요 안에 빛이 들어와 가지고 반대로 뒤집어져 가지고 빛을 읽어서 디지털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카메라는 빛이 들어와서 그 빛을 영, 일로 나눠가지고 디지털화 시켜서 이 디스플레이로 이제 나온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옛날 같은 경우는 빛이 들어오면 셔터가 있어가지고 빛을 착착착 찍어줘요. 그리고 뒤에 필름이, 필름이 이제 그걸 빨리 인식을 하는데 그거를 빛을 많이 받아들이면 이제 여기 화상이 타겠죠? 오버가 되니까. 빛을 조절하는 게 셔터라고 해요. 요 가운데가 셔터가 있어. 빛을 빨리 끊어야 될 거야. 그런 셔터. 그런 셔터 원리가 이제 이런 내용인데, 자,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조리개는 F라고 그래요. F. F 조리개인데, 조리개를 많이 열면, 쉽게 말하면 이만씩 여는 거예요. 이거를 빛을 많이 받는다는 뜻이겠죠. 빛, 빛을 많이 받으면 그만큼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뒤에가 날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저게 아웃 포커싱이 나와요. 보통 카메라에서 아웃 포커싱. 보통 사진 보면은 인물도 맞고 뒤에 배경도 맞고 다 그런 거죠. 이런 거 찍어도 다 그런 게 나와요. 그렇게 나와. 인물도 맞고 배경도 맞고. 근데 간혹 가다가 잡지나 보면 인물만 또렷하고 뒤에는 흐리하게 하죠. 그런 것들은 다 이렇게 조리개를 열고 찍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조리개를 열면 뒤에가 백그라운드 툭 날아가 버려요. 그 대신 이제 그 초점은 피사체에다 정확히 이제 꽃에다 맞춰놔야 뒤에가 백그라운드 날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조리개를 열면 날아가죠. 그럼 조리개를 조이면 안 날아가겠죠. 왜냐? 빛이 마치 쪼여드니까 앞에부터 뒤에까지 다 맞아요. 카메라 원리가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이제 사진을 찍는다 치면 이걸로 찍으면 다 똑같아. 그냥 앞에도 뒤에도 다 맞아. 하지만 카메라로 찍으면 초점을 얼굴에다 맞추면 뒤에가 확 날아가게 하는 거는 조리개를 어떻게 해요? 열어야겠죠? 열면 인물만 또렷해지고 뒤에는 아웃 포커싱으로 탁 돼요. 그게 이제 감성 사진 찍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조리개 열면 날아가고 줄이면 피사체가 다 보인다. 그러면 산은 어떻게 찍어요? 산.
산, 어, 산, 그래, 위에가 나와야 되니까 뒤에 나와야
산 찍을 때. 그렇죠. 뒤에가 나와야 되니까 조리개를 조여야 되는 거예요. 조여야 앞에도 맞고 뒤에도 맞고 다 맞아. 보통 조리개는 팔, 십일 배경사진 이런 거 찍을 때는 조리개를 조여야 돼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조리개를 일 점 사에다 놓으면 뒤에가 날아갔죠. 열고 찍, 조리개를 좀 샷다를 좀 약하게 찍는다. 예를 들어서 뭐 이분의 일이라든가 삼십 초라든가 이런 식으로 찍으면 이렇게 슬로우 처럼 보여요. 사진 어쩌다 보면 뒤에가 이렇게 흔들리는 게 있죠. 그런 것들이 셔터가 느려서 그래요. 조리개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셔터가 느려서. 셔터는 이게 셔터라는 셔터. 이게 이제 빛을 빨리 끊는 건데, 셔터를 빨리 끊으면 빨리 끊으면 정지되어 있는 화면. 다시 말해서 새가 지나가는데 탁 찍어요. 그러면 새가 정지되는 걸 찍으려면 어떻게 돼요? 셔터를 빨리 끊어야 되겠죠? 빨리 끊어야 정지가 되겠죠. 아시지만 오늘 여기 두 시간 동안 알차게 배우시려면 카메라 안에 있는 메커니즘을 대충, 이제 대충 카메라에 대해서 아시겠죠? 이런 원리다. 근데 보면 보통 이런 식으로 찍죠. 일 대일 정면으로 찍는데 낮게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좀 우러러 보이죠? 좀 웅장하게 보이는 거. 그러니까 high angle, low angle 사진 찍을 때는 이런 식으로 찍거든요. 위에서 아래로. 근데 오히려 키가 작으신, 작으신 분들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찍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키 작은 사람한테 이렇게 찍으면 그래, 이 사람이 키가 커진다. 그러면 이 사람이 생각하고 저 사람은 존나 아, 이렇게 생각이 되지. 근데 이렇게 찍는다 그러면 그게 그거야. 별로 찍지도 않네. 그래서 이 낮게 조금 좀 이렇게 낮게 좀 유지를 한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리고 카메라 렌즈 빛 받아들이는 거, 그 다음에 샷다는 빛을 끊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메가픽셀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다 똑같아요. 이 카메라에 보시면 빛이 들어오면 이거 받아들이면 그만큼 정보력이 많아진다. 그럼 더 해상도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메가픽셀이 보통 디에스엘알 카메라 십 메가 막 이래요. 그래서 를 열고 이렇게 보시면 안에 막 이렇게 파란, 파랗게 받아들이는 건데, 그게 보통 픽셀 육십 메가 정도 되면 웬만하면은 이 사진 이, 이만한 것도 다 뺄 수가 있어요. 전지 같은 사진. 근데 이제 이런 사진, 이런 걸로 찍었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 빼면 깨져. 이렇게 흔들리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일상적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픽셀 수는 그 양이다. 그 안에 디지털 그거 양, 양으로 움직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동영상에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보통 파워를 키면은 이제 그 안에서 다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요. 그냥 찍으시면 되는데, 아, 나는 좀 더 더 디테일하게 찍고 싶겠다 그러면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설정을 누르시면 이런 내용이 들어와요. 이런 내용이 들어오면 이 안에는 뭐 파노라마도 있고 야간도 있고 음식 찍는 것도 있고 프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아까 그 조리개 샷다 이런 원리를 이용하시면 프로를 찍으면 그런 내용들이 다 나와요. 안에 보시면 사진이나 영상은 조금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체크해서 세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영상을 그 아까 그 감사님이 했듯이 그 어플도 다 깔았나요? 네? 다 깔았어요? 큐알코드 한번 찍어보시죠. 큐알코드 다 됐죠? 어플 다 보시면은 뭐 음악도 있고 뒤도 있는데 이 안에 내용이 템플릿이라고 있어요. 템플릿. 이 템플릿은 여러분들도 이제, 이제 이따가 누르면 아시겠지만 템플릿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영상을 그냥 사진만 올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봐서 아, 나는 요걸로 만들고 싶다라고 누르면 그 안에다가 이제 사진을 첨부하면 자기가 자동으로 이제 세팅이 돼요. 그래서 나오면 보통 십 초, 십오 초 이 정도. 지금은 요런 것도 연습을 삼아서 찍어보시고 그 다음에 에스엠.